함께 성장하는 채널 SUNNEEDS. 터득했다는 말이 있지. 깊이 생각해서 특정 분야의 이치를 깨달아 알아냈다는 말이야. 세상에는 무언가 터득한 사람들이 있어. 동굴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어떤 책을 발견해서 터득하는 게 아니고 그 분야에 대해 정말 깊이 생각하고 실험해보면서 스스로 깨달은 사람들. 멀리서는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은 무사 미야모토 무사시가 있고, 가까이에는 대중적인 음식의 맛을 알고 경영하는 백종원 같은 분들이 있다고 할 수 있지. 우리도 터득이란 것을 할 수 있을까? 나는 차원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터득이라는 걸 해보려고 해. 차원의 개념은 알고 있지. 영 차원은 점, 일 차원은 선, 이 차원은 면, 삼 차원은 입체, 사 차원은 시간. 여기에 레벨을 대입해서 터득까지의 튜토리얼을 만들어 보자는 거야. 그럼 시작해 봅시다. 먼저 영 차원은 그냥 점이야. 그래서 이때는 백지에 점을 찍는 거지. 터득하고 싶은 기술을 정하는 거야. 나는 웹사이트 제작이라는 거에 점을 찍어 볼게. 일 차원은 이러한 점들이 연결된 선이지. 그래서 이때는 너가 점 찍은 기술과 관련된 것들을 배워나가는 거야. 나는 웹사이트 제작을 킴스큐라는 걸로 배울 건데, 배움을 시작하면 다음에 무엇을 배워야 할지에 대해서 점차 알게 될 거고, 그것들을 하나씩 배워나가겠지. 그러면 선이 점점 길어질 거고, 이 차원은 이러한 선들이 모여서 면을 이루어. 그래서 이때는 배운 것들을 통합해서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거야. 나는 웹사이트를 제작할 수 있게 되었을 거고, 대학교 다닐 때 경영학을 배웠고 사업 경험이 있어. 그리고 회사 다닐 때는 기획이라는 것을 배웠는데, 이 세 가지를 조합해서 웹사이트로 할 수 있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거야. 다음 삼 차원이 되면 드디어 입체가 되지. 이때는 새로운 목표를 성장시키는 거야. 입체가 성장하고 커지려면 결국 면이 넓어져야 하는데, 그러려면 선이 길어지거나 선이 많아져야 하겠지. 나는 웹사이트로 할 수 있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웹사이트, 사업, 기획 이 부분들을 전문가에게 맡기거나 더 배우고 경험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추가해야 할 거야. 사 차원은 시간이 존재하지. 이때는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다양한 사업들을 시도하거나 나와 같은 길을 시작한 사람들을 도와줄 거야. 그래서 내가 했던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도록 하거나 내가 볼 수 있는 길을 보게 해주면서 내가 깨우친 것들을 확인해 보겠지. 맞나 틀린가. 그게 책을 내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직접적인 만남이 될 수도 있겠지. 그렇게 사 차원의 문을 통과하면 득도의 경지는 아니더라도 무언가 터득했다는 그런 느낌은 받지 않을까 싶어. 그런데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은 뭘로 하지?